학교에서 교과서를 보시면 몇 페이지 안 나올 겁니다. 딱 이 책에 나온 내용 정도 다 이해하시면 어, 학교 시험에서도 일 차 부등식에서 틀릴 일은 없을 거야. 자, 어느 단체의 작년 회원수는 오백 명 미만이었고 남녀 회원수의 비가 오 대 삼이다. 그러면 작년 남녀 회원수 비가 오 대 삼이라고 그랬으니까 오 에이, 삼 에이라고 할게. 작년. 근데 올해에는 같은 수의 같은 수의 남녀 회원이 새롭게 가입하여 남녀 회원수의 비가 팔 대 오다라고 했습니다. 얼만큼 가입한지 모르죠. 얼만큼 가입한지 모르니까 제가 편의상 X만큼 가입했다라고 해볼게. 그러면 남자는 오 에이 플러스 X명이 됐고 여자는 삼 에이 플러스 X명이 됐습니다. 근데 이 B가 팔 대 오라고 했죠. B가 팔 대 오면 남자 대 여자의 B가 팔 대 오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일단 한 문자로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야. 아, 그럼 이렇게 내항해고 삼, 팔에 이십사 에이 플러스 팔 엑스는 외항해고 이십오 에이 플러스 오 엑스가 되겠고, 자 그럼 A는 자 삼 엑스라고 쓸 수 있겠죠. 삼 엑스. 그러면 다 A로 표현하셔도 되고 다 X로 표현하셔도 될 것 같아. 근데 분수보다는 우리가 다항식 형태가 익숙하니까 A에다 삼 엑스 집어넣을게요. 그럼 작년에는 십오 엑스, 구 엑스 뭐 이렇게 되겠죠. 맞습니까? A에다 삼 엑스 집어넣었어요. 자, 여기다 삼 엑스 집어넣으면 얘는 십오 엑스 더하기 X니까 십육 엑스. 자, 얘는 A에다 삼 엑스 집어넣으면 십 엑스. 이게 작년에 남자 여자 수고 올해의 남자 여자 수입니다. 근데 조건이 하나 더 주어졌어요. 오백 미만이었대, 작년은. 작년에는 그럼 얘를 더했을 때 오백보다 작아야겠죠. 그리고 올해는, 올해는 오백 명을 어디 갔냐? 오백을 넘었다라고 했어요. 얘네 둘이 더하면 올해 인원수 아니야? 자, 이렇게 되겠죠. 저는 관계식만 세워볼게. 여기까지 세운 다음에 지금 x는 뭐 일 점 일 명이 추가되거나 그럴 순 없지. x는 자연수여야 됩니다. 이 부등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자연수 x는 아마 하나로 결정이 될 거예요. 어, 그거 구해내시면 그대로 구해내실 수 있을 것 같아. 어, 오케이? 어, 이거 식을 세우는 게 중요한 거니까 이게 가끔 일 차 부등식에 활용해서 비례식으로 이용해서 작성해야 되는 경우 있다. 한 문자로 표현하는 경우가 포인트, 어, 표현할 수 있는 능력 물어보는 거고.
자, 팔백육십칠 번. 다음 부등식이 오직 한 개의 해를 가질 때, 얘는 어떤 그 기본적인 개념이 확실하신 분이면 금방 풀었을 것 같아요. 오직 한 개의 해를 가지는 게 뭐냐? 예를 들면 이런 애들. 얘는 해가 있습니까? 해가 없죠. 절대값 x가 마이너스 이보다 같거나 작게 나오게 한 x가 없습니다. 이런 경우는 해가 없, 없는 거고. 또 특수한 부등식만 적어볼게. 이건 해가 모든 실수지. 뭘 집어넣던지 간에 마이너스 일보다는 항상 같거나 큽니다. 해는 모든 실수. 그럼 도대체 해가 한 개인 경우가 뭐냐? 이런 거죠. 이런 거. 이런 거. 절대값 x가 영 이하가 되는 x값은 영 하나밖에 없지. 그 외에는 다 양수니까 더 이상 해가 없습니다. 그럼 해가 오직 한 개다라는 얘기는 이놈이 반드시 뭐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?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럼 k는 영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될 텐데 영은 아니라며. 그냥 마이너스 일이겠지. 그럼 마이너스 일이면 저 부등식 자체가 이렇게 될 거예요. 절대값입니다. 그럼 절대값 x 플러스 일이 영 이하가 나오게 한 x값은 요거 하나밖에 없죠. 됐습니까? 음, 요거 하나밖에 없겠고. 자, 그 다음 팔백칠십 번은 내가 실수할까봐 그냥 풀어보라고 했는데, 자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여라. 얘는 첫 번째, 어, 얘를 large A, 얘를 large B라고 하면 얘는 A 곱하기 B가 맞습니다. 근데 뭐가 튀어나왔죠, 지금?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지. 그럼 둘 다 음수 나와야 되지. 둘 다 음수인데 제가 등호 추가해서 외워달라고 했어요. 영이어도 성립하는 거니까 엑스 마이너스 오도 영 이하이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도 영 이하이다. 자, 그럼 얘는 x는 오 이하이고 얘는 x는 마이너스 삼 이상이다. 등호가 들어가야 정수의 개수 구하는데 틀림이 없고, 자, 아래는 분수식에 근호가 포함된, 포함된 분수식인데 없던 마이너스가 튀어나오고 갑자기 한 방에 묶었었다라고 하면 분모만 음수였죠. 분모만 음수. 앞에서 다 배웠습니다. 분모는 음수이고 분자는 우리는 교과서에 양수라고 나와 있지만 저는 영 포함해서 외워달라고 했고, 자, 이거 동시에 만족시키면 되지. 그럼 마이너스 육 이상 마이너스 이 미만. 자, 위에 것도 성립해야 되고 아래 것도 성립해야 되니까 얘랑 얘랑 동시에 만족시키는 범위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되겠죠? 하나밖에 없습니다. 그럼 하나. 맞죠? 등호, 등호만 주의해달라는 얘기고, 어, 등호만 주의해 주시면 되고, 어, 팔백칠십일 번은 혹시 반올림을 못하지는 못하겠, 않겠지? 어. 자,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B분의 A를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오가 됐다. 오가 됐다는 얘기는 뭐 이런 애들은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다 오 나오죠? 뭐 이런 애들, 그죠? 그럼 결국 얘가 알려주는 건 B분의 A가, A가 사 점 오보다 같거나 크고 뭐보다는 작다는 얘기예요? 오 점 오보다는 작다라는 걸 나타내는 거지. 예. 왜, 왜? 되, 되는 거지? 어, 될 겁니다. 조금 숫자가 불쾌합니다. 저는 세 변에, 부등식의 세 변에 이 비를 곱해볼게. 음. 이 비를 곱하면 지금 문제에서 에이비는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절대 부등호 방향이 역전될 일은 없고, 여기다 이 곱하면 구고요. 구 비, 이 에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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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렇게. 마, 맞습니까? 어, 이거 연립부등식이잖아. 제가 쪼개 써볼게. 쪼개 써 쓰셔도 되고, 이것도 성립해야 되고, 이것도 성립해야 되고. 자, 그러면 A는 이분의 구 비 이상이고 어, 이분의 십일 비보다 작아야 될 것 같아요. 음, 맞죠? A에 관하여 정리하셔도 되고 B에 관하여 정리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아무튼 마지막에 관계식이 하나 주어졌죠, 여기. 여기 관계식에서 이제 A를 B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. A를. 이에이는 오 비 플러스 이십삼이고, 자, A는 이렇게 쓸 수 있죠? 그럼 이 부등식 자체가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부등식의 세 변에 이 곱해주시면 이렇게 되죠? 이번에는 한 번에 풀어봅시다. 이 부등식은 이거 만족해야 되고, 이거 만족하려면 사 비가 이십삼 이하니까 b는 사분의 이십삼 이하 나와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쪽도 만족해야 되죠. 이쪽은 만족하려면 일로 넘기면 육 비, b가 육분의 이십삼보다 커야 되지 그럼. 그 다음에 자연수래. 자연수면 얼마겠니? 사나 오밖에 없지. 자, 이거 삼 점 어쩌고 저쩌고 오 점 어쩌고 저쩌고입니다. 그럼 b는 사나 오밖에 없어요.
근데 B가 사면 여기다, 아, 아까 이게 A였죠? B가 사면 A가 자연수 나옵니까? 이십 더하기 이십삼 나누기 이 하면 자연수 안 나오죠? 패스. 오면 이분의 사십팔이니까 A 자연수 나오지. 이분의 이십오 더하기 이십삼. 자, 이 케이스가 맞겠네. 그럼 둘이 더하면 백이십 나오죠? 어, 백이십 나올 겁니다. 음... 자,